인간의 종말 육 번 환란시대 역사입니다. 환란시대 역사 여섯째, 재림 후에 될 일. 재림 후에 들림을 받지 못한 자라도 남은 자가 되는 자는 다음에 해당하는 자들입니다. 일. 들림받은 종들의 전도를 받고 따라온 자들입니다. 이들은 이방의 사람들이지만 권세 역사로 종말의 경고의 나팔을 불 때에 회개하고 돌아온 무리들입니다. 스가랴 십이 장, 계시록 칠 장 구 절 이하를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큰 환난에서 나오는데 이는 어린 양의 피에 죄 씻음 받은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 절 이하에 고난 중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넓혀서 우리로 거처하게 하라고 한 것을 보면 주님이 공중재림할 때까지 증거하는 종이 있고 그때에 회개하고 나오는 무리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천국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변화 성도들이 환난에서 선지의 예언과 계시록에 관하여 증거할 때 그 말씀을 순종해서 따라 나온 자들입니다. 이들은 초대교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들림받는 종의 자격을 가진 것이 아니고 백성된 자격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특별 보호가 있게 됩니다. 이. 예비처의 양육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육 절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면 분명히 택한 교회를 보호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 여자라는 것은 초대교회를 가르친 것인데 단체적인 보호와 양육을 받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하나님의 보호가 들림받은 종에게는 없지만 재림 후에 택한 교회를 마귀 권세를 받은 짐승과 거짓 선지에게 피해를 당치 않도록 보호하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이 양육이라는 것은 영육을 아울러 보호하여 재앙의 날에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는 독생자의 보혈로 죄를 사하는 동시에 은혜 시대에는 영만 구원했지만 환난 가운데서는 영육을 아울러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선지서 전체의 목적이 택한 백성을 환난에서 구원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들은 묵시를 보았고 종말의 변화성도는 계시록 십 장 칠 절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전하게 됩니다. 택한 백성을 예비처에 보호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일. 무서운 환난에서 원수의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붉은 용과 붉은 짐승과 거짓 선지에게 피해를 당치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는 짐승의 표를 받도록 해서 짐승의 정치로 세계를 정복하여 참된 종들을 없애려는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참된 종들에게 권세를 주어 재앙으로 땅을 치고 나가는 역사를 하게 하여 복음을 증거할 때에 거짓 선지를 따라가지 않고 참된 선지의 말을 듣고 따라가던 백성들이 주 재림시에 남은 자가 됩니다. 증거하던 종들은 들림받고 죽은 자 중에 순교자가 부활을 해서 승천할 때에 남은 백성은 예언대로 예비처에서 보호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예비처에서 보호를 받지 않고는 계시록 십삼 장과 같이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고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죽이는 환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양육하는 것은 계시록 십삼 장과 같은 환난이 있을 적에 십사 장 이와 같은 심판이 올 때는 구원을 받게 해서 계시록 이십 장과 같이 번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말세의 권세의 종들을 통하여 굴복하고 각 나라에서 회개하고 나온 자들인데, 이들 중에서는 적그리스도국에서 회개하고 나온 자들도 많습니다. 이 양육이라는 것은 만왕의 왕을 영접할 백성의 자격을 이루어 놓는 양육입니다. 이러한 양육이 없이는 온 세계가 전멸되는 재앙심판에서 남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 삼 년 반은 재림의 주를 영접할 변화 성도가 각성을 받고 일어나 순교적인 생활에서 완전 무장을 하여 마지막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기간이요, 후 삼 년 반은 전 삼 년 반 마지막 오 개월 환란에서 큰 역사가 일어날 때에 회개하고 나온 무리들이 단체적으로 예비처에 양육을 받되 한 곳에서만 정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때의 형편에 의하여 적당한 곳에 하나님이 보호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이 보호란 재앙 심판을 면하기 위한 보호를 말합니다.
이, 이 사람들을 새 시대의 종족이 되게 하는 데 있어서는 이사야 육십일 장 오 절로 육 절과 같이 성도의 왕권 아래서 봉사하는 백성이 됩니다. 이들은 변화 성도의 자녀를 섬기는 일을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예를 들면 과거 다윗 왕국에서 레위족이 섬김을 받은 것 같이 새 시대에도 왕족을 섬기는 일이 있습니다. 이 양육이라는 것은 자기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백성을 양육하되 택한 종의 자녀까지 구원해주는 양육입니다. 이러한 양육이 없다면 새시대의 백성 될 자가 생명을 보존할 수 없기 때문에 참된 선지들의 증거를 믿고 따라오는 자를 말씀대로 양육하여 새 시대로 인도하는 것입니다.